물러나고 이 나라와 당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지 고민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을 준비하면서 스스로를 되돌아보고 성찰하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내 나라는 통째로 무너지고 있습니다. 북핵 위기는 현실화되어 민생경제는 파탄에 이르고 있습니다. 좌파 정권의 정치보복과 국정비리는 극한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제는 온 국민이 문재인 정권에게 속았다고 합니다. 우리 당은 또, 또 다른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대여투쟁 능력을 잃고 수권정당으로 자리매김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무기, 무기력한 대처로 정권에 면죄부만 주고 있습니다. 안보위기, 민생경제 파탄, 신재근, 김태우, 손혜원, 서영교 사건 등으로 총체적인 국정난맥의 상황인데도 야당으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지 않습니다. 또 최근에 대통령 따님의 태국 이민 의혹이 제기가 되었습니다. 이 사건도 제대로 파헤쳐지면 정권이 무너질 위기에 이를 수, 이를 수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입니다. 문재인 정권에 맞서 싸워야 할 우리 당이 여전히 특권의식과 이미지 정치에 빠져 도로 병역비리당, 도로 탄핵당, 도로 웰빙당이 되리고, 제가 정치 생명을 걸고 당원들과 함께 악정고투를 할 때 차갑게 외면하시던 분들이 이제 와서 당에 들어와서 또 당을 수렁으로 끌고 가고 있습니다. 당원동지 여러분, 위기 상황을 당원동지 여러분과 힘을 합쳐서 이겨냈습니다.
탄핵의 폐허 속에서 지지율 사 퍼센트에 불과하던 괴멸 직전에 정당의 대선 후보로 출마하여 이십사 점 일 퍼센트의 지지를 얻었습니다. 탄핵의 여파, 여당의 위장평화 공세가 전국을 휩쓰고 있는 최악의 상황에서 치러진 지방선거에서 비록 패하긴 했지만 이십팔 퍼센트에 달하는 득표를 했습니다. 지방선거 결과에 책임지고 당을 추진하면서 홍준표가 옳았다라는 국민의 믿음이 있을 때 돌아오겠다고 여러분에게 약속을 했습니다. 지난 칠 개월 동안 페이스북과 티비 홍카콜라를 통해 국민 당원들과 직접 소통을 해왔습니다. 이 현실을 반영하듯 지난 십일월 십구, 아, 십이월, 십일월 구일 세계일보 기사를 비롯해서 온라인 민심 댓글 민심은, 댓글 민심은 작게는 육십일 퍼센트에서 많게는 구십사 퍼센트에 달하는 국민들이 저희 주장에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확인을 해보시죠. 홍준표가 옳았다는 말이 온라인상에 유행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이제 저는 국민과 당원 여러분들의 엄숙한 부름을 겸허히 받들도록 하겠습니다. 당원 여러분, 지금 우리는 좌파 정권과 치열하게 싸워야 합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의 폭주를 막지 못하면 내년 총선의 승리는 멀어집니다. 총선 압승을 통해서 좌파 개헌을 막고 대선 승리의 발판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첫째, 강력한 리더십으로 당이 정예화되어야 합니다. 보수 우파 이념으로 무장된 능력 있고 개혁 투쟁력이 있는 인사가 전면에 나섭니다. 둘째, 당의 변화와 혁신을 이어가겠습니다. 당의 혁신기구를 상설화하고 이념 조직 정책의 삼 대 혁신을 치열하게 추진해 나가야 합니다. 당풍 개조를 통해 독일적 계파주의, 멜빈과 특권을 타파하고 진정한 서민 중심주의, 가치 중심의 국민정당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아울러 유튜브와 에스엔에스 채널을 활성화하여 국민과 더욱 밀접하게 직접 소통의 길을 열어야 합니다. 셋째, 자유대한민국 건설은 자유한국당이 만들어가야 할 핵심 과제입니다. 우리 당과 보수우파의 모든 인적 자산을 모아서 네이션 빌딩 운동에 즉시 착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총선과 대선의 압도적인 승리를 착실하게 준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이십사 년간 당에 몸담으면서 네 번의 국회의원, 두 번의 상임위원장, 원내대표, 두 번의 당대표, 경남도지사를 거쳐 대선 후보까지 당으로부터 말할 수 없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이제 그 은혜를 갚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남은 모든 것을 던져 당의 재건과 정권 탈환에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홍준표는 숨지 않습니다. 홍준표는 피하지 않습니다. 홍준표는 비급하지 않습니다. 홍준표는 언제나 당당하게 승부합니다. 저 홍준표가 다시 한번 전장에 나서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의 조강지처 홍준표가 당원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